이준호와 임윤아가 놀이공원 데이트를 즐긴다. 삼십 일 방송되는 킹더랜드 십사 회에서는 구원, 이준호분, 과천사랑, 임윤아분, 이 아무도 없는 놀이공원에서 잊지 못할 둘만의 추억을 정립한다. 지난 방송에서 구원과 천사랑은 비즈니스 관계로 얽힌 구원의 혼담으로 첫 위기를 맞았다. 그러나 두 사람은 문제를 회피하기보다는 대화를 하고 서로에게 확신을 주며 오해를 만들거나 마음이 다치는 일이 없도록 노력했다. 오히려 혼담 이야기는 구원과 천사랑 사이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자극제가 되었지만 현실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은 상황이다. 그런 가운데 구원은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며 지쳤을 천사랑을 위해 놀이공원 데이트를 제안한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본격적인 데이트에 앞서 교복까지 갖춰 입은 구원과 천사랑의 모습을 엿볼 수 있다. 구원은 천사랑이 즐거울 수만 있다면 놀이기구의 무서움도 극복하는 노력으로 웃음을 선사하는가 하면 천사랑은 아이처럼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로 구원의 심장을 사르르 녹인다. 또한 두 사람은 놀이공원에서만 특별하게 누릴 수 있는 액세서리부터 음식까지 놀이공원 데이트를 선보인다. 이준호, 임윤아의 놀이공원 데이트는 삼십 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킹더랜드 십사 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.